준비됐어? 키퍼.
형 그쪽으로
바로
지금
됐다.
아니 이거 마.
자자 현주 들어가 현주.
석현아 반대 가주라.
이제 십 분.
한 번만 더 이야기
현주 들어가. 거기 들어가.
삼 월 만에
해봐. 그렇지 끝까지. 까비.
충분히
반대.
반대.
까비.
깨지 말라고.
그런 해본 해본 사람
유수 있어.
작년에 좀 많이
코너 코너 코너.
현주 내려오지 마. 왜, 왜 내려와? 멀리 멀리. 멀리 해봐. 최대한 멀리. 그렇지. 뒤에 있다. 거기 들어가자 너는.
뛰어 뛰어. 뛰라고.
근데 일단 누가 이야기하고 부상인가 봐.
아, 유주 유주.
이해를 잘
코너.
들어가 들어가라. 밖에서 못 받아.
아니 근데 저거
거기서 뛰어주지 마 도하나.
바로 했는지 이야기하지
오, 오케이.
확인하잖아.
슛! 그렇지. 아!
아 저거
아! 야야야야! 공 봐, 공 봐. 여기 나 있다. 잘 잡아, 잡아.
잡아놔. 그렇지.
아, 쏘리.
뛰어 뛰어. 뭐해?
내 좀 움직여 봐라. 줄 수가 없으니까 슛 때리잖아.
직접 누가 뛰냐지. 앞에 계속 중얼중얼 옆에 모기처럼 진짜 짜증나. 모기라니.
바로.
뛰어 뛰어 뛰어.
오늘
가면 가면
차, 차.
들어본 적 있는데.
현주야, 그렇게 차려라.
대놓고서는 살짝 익숙한 것 마냥.
가리고.
힘 주지 마. 밀어.
안 된다, 안 된다고.
도환아, 좀만 더 빨리.
아니, 안 된다고.
접고, 접고, 도환아.
아, 잡기나 하자. 발밑 있어. 예지, 예지. 아.
아우.
이득현. 안 된다고.
아, 빨리 이거.
코너킥.
도환이, 공 잡는 건 할 수 있지.
왜?
좀 해보자.
야, 뒤에 건우 형.
아, 왜?
봐, 사람 봐. 보라고.
빨리 해야 돼.
야, 승아, 안 된다고.
짤건이고.
보라니까.
도환이 정신 차려, 가야 돼.
미치겠네.
아, 쏘리, 잡아.
잡아놓고 생각해.
하이.
Good.
야, 빨리 줘.
쏘리. 승현아, 반대 뛰어.
왜 이렇게 줘야 돼, 아니면.
침착하게. 반대 있잖아, 반대 있잖아.
강호야.
뒤에 윤희 형. 좀 더 뛰어라고.
그렇지, 야, 야, 강호야. 강호야.
어.
강호야, 손 있잖아, 손, 손 있잖아.
야, 벌칙 하지 말고 일로 와.
빨리 넘어가세요.
도환이 형. 빨리 말하지 마. 너 넘어오라, 넘어오라고. 아, 튼다, 튼다.
코너킥.
도환아, 뒤 디스 못 준다.
파리 되게 좋아하시다. 파리가 저렇게 좋아서야.
들어가서 가야 돼. 바로. 야, 사이드로 때리면 되잖아, 공 패스.
파리가 친구인데? 오.
몇 대 몇이니?
야, 다 그 자리. 야, 이거보다 이게 더 재밌는데.
강하게 해보자.
어, 아, 다리 이동.
어, 몇 분 남았어?
도환아, 호흡 크게 쉬어.
오 분 남았습니다.
회복하고 하나 넣어보자. 도환이, 공 잡을 때 골 패스하면 사이드로 차.
오 분 남았습니다.
어,
빨리 빨리 뛰어.
빠르게 해야 돼.
쉬어, 지금 쉬어, 지금 쉬어.
후반이야.
지금 쉬라고.
주호가 안 되면 안 돼요, 주호가.
잡아, 잡아.
들어가, 들어가. 아니, 들어가.
이렇게 올라와, 이렇게 올라와.
들어가, 들어가.
팔 떨어졌다.
빨리, 빨리.
에이.
들어가야지.
나이스. 자, 컷. 그렇지.
끝까지 끝까지 도와줘. 끝까지 도와 뛰라니까.
끝까지 가. 가만히 뭐해. 끝까지 가라 했잖아.
야 윤희, 야 김민영 봐. 우리 김민영 봐.
들어가. 왜 같은 방향인데 둘이.
야야 아니.
야, 어디서?
도하나 안으로 가줘.
그 감기.
내가 바깥으로 더 연습했잖아 우리 작년에.
너가 했어.
냄새 약 냄새가 나.
나오지 마.
그 약 감기.
내가 바깥으로 가면 너 안으로.
그 알아? 그 오렌지 맛, 딸기 맛. 캡슐, 캡슐에, 캡슐 약을 캡슐 냄새.
열반이.
바로 바로 바로.
아니, 그거,
아니
아니.
그, 그.
빨리 승현아 빨리.
나머지 하고.
이거를 못 주냐.
저 터치를 좀 제대로 하라니까 터치를.
아 진짜. 이거 날려면 몇 개야. 존나 하기 쉽네 진짜. 아 쏘리. 와 리턴 로킹이 몇 개냐.
도하나. 골대에서 리턴 줄 필요 없어. 바로 돌아서 때려.
올려봐 올려봐.
이거 봐. 붙어줘 이런 거 현주야 도하나.
핸들.
근데.
우와. 오케이. 아니 영상. 시간 없어. 되나?
야, 금방 볼게. 잠깐만 끊어봐.